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와 교통하심이 오늘 둘째 날 저녁에 참여하여 큰 은혜 받고 크신 하나님을 향한 큰 기도로 한 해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잘 뚫고 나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와 아름다운 대회를 주최하고 준비하며 추진하는 교협과 한국총회 동북부 지방회와 그리고 기쁨으로 섬기는 교회와 특별히 혼신의 힘을 다하여 귀한 말씀을 선포하시는 우리 강사 목사님 네 분 모든 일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